안녕하십니까. 저는 두 딸을 오 년 전에 신천지에 보낸 못난 엄마입니다. 저는 정말 사랑스럽고 예쁜 연년생 자매를 두었습니다. 자라면서 속 한 번 썩이지 않고 참 잘 자라준 고마운 아이였습니다. 그러나 첫째 아이가 직장 후배의 몰락 전도로 신천지에 빠졌고 일 년 반 후에는 자기 동생까지 신천지로 끌어들이게 되었습니다. 나중에 부모가 알았을 때는 너무 세뇌가 되어 있어서 벌써 다른 아이로 변해 있었습니다. 저는 사 년 전에 유방암 수술을 한 사람입니다. 그때 우리 작은 아이는 휴학도 하면서 엄마의 그 수술과 방사능, 방사선 치료를 시, 네, 시간들을 그림자처럼 보살펴주며 또한 그 불안한 엄마를 데리고도 멀리 여행도 가서 짜증 한번 부리지 않았던 참 아름다운 아이였습니다. 그러나 신천지에 빠진 후에 부모 곁이 안전하지 않다고 십팔 년 십일월 구일에 두 아이가 함께 가출을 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저는 단 한 번도 아이들을 만나지도 못했으며 전화통화 한 번도 하지 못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? 어떻게 이렇게 부모 자식 간의 천륜을 끊어놓을 수 있나요? 그러나 저는 지금도 약도 열심히 먹고 밥도 열심히 먹으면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돌아오면 따뜻한 밥 한 끼 해 먹여야 하는 엄마가 꼭 살아있어야 하기에 불면증에 힘이 들고 가슴 아픈 날들이어도 암, 암 재발하지 않고 건강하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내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가슴 아프게 통곡하며 자식을 찾는 많은 부모님들이 있습니다. 모두 어떠한 상황과 모습이어도 자식이기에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우리의 부모의 마음을 다 함께 공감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. 대통령님, 정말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에 걸리지는 않았는지, 검사는 받았는지 그것만이라도 알고 싶습니다. 대통령님, 저희들의 이 소망을 정말 들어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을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